됐고, 저 당장 이혼할게요. 원래도 이혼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빨리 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사실 당신들 똥줄 좀 타게 하다가 적당할 때 이혼할 생각이기는 했는데 설마 이렇게 나올 줄은 나도 몰랐네. 근데 나도 굳이 이 꼴을 보고 살아야 할 이유는 없어서. 그래, 이혼하고 싶으면 해라. 근데 이 집은 못 내어주는 거 알지? 어차피 이 집 얻을 때 내 돈 받아서 한 거 아니냐? 이 집 같은 건 애초에 관심도 없었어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서 재산 분할 해봐야 뭐 빚이나 나눠 가지려나? 그리고 이 집이 해봐야 뭐 얼마나 한다고요. 당장 내 통장에 오십억이 있는데 이딴 건 욕심 안 내요. 제가 진짜 실성을 한 모양이다. 뭐? 오십억? 너 오십억이 얼마인 줄은 아니? 쥐뿔도 없이 살더니 정신이 나간 건지. 제가 오십억이 있다며 그딴 재산 분할은 할 필요도 없다고 말하자 남편과 시모는 믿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아마 제가 미쳤거나 괜한 허세를 부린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저는 제 가방에 들어있던 통장을 꺼내 두 사람 눈앞에 보여주었어요. 바로 얼마 전 제 통장으로 일시불로 꽂힌 저의 전재산이었죠. 이, 이게 뭐야? 이거 진짜야? 오십억이라니? 너, 너 이 돈 어디서 났어? 당신 로또라도 된 거야 뭐야? 어디서 훔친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남겨주셨던 땅 판 돈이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여보. 땅이라니. 당신이 무슨 땅이 있어? 우리 부모님 유산이야. 그동안 할머니가 관리하고 계시던 부모님 땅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동네가 재개발 확정이 되면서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팔았거든. 그래서 이제서야 우리 부모님 유산을 받게 되었지 뭐야. 아무튼 지금 내 통장에는 오십억이 꽂혀있으니까 팔아봐야 오천이나 남으려나 싶은 이 집에 미련 없다는 소리야. 이 집 앞으로 빚이 더 많지 않아? 당신 나 몰래 담보대출 받은 거 내가 다 알고 있거든. 당신이 진 빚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갚고. 아무튼 이혼 소송장 보낼 테니까 당신은 남은 돈으로 변호사 잘 구해봐. 내가 이혼 소송에 상간녀 소송에 아주 걸고 넘어질 거 많으니까. 아, 소송에서 지면 당신이 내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야 하는 건 알고 있지? 제가 오십억이 든 통장을 흔들며 당당하게 나오자 그제서야 시모와 남편의 기세가 수그러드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놈이 재산 분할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래도 이혼할 때 하더라도 그 돈은 나눠 가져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 돈을 너랑 왜 나눠? 당신 미쳤어?
불륜은 불륜이고 재산 분할은 또 다른 얘기잖아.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혼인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을 하더라도 와이프가 돈이 많으면 그 돈에서 재산 분할 해줘야 한다 그러던데? 그럼 당신 그 돈 나한테 나눠줘야 해. 아, 어디서 뭘 주워듣고 그런 소리를 하는 모양인데 당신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원래 부모님께 물려받은 재산은 재산 분할 안 해도 되거든. 그러니까 이 돈에서 십 원 한 푼이라도 당신한테 갈 일은 절대 없다는 거지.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으이그, 그러게 큰 소리 치고 싶으면 어디서 잘 알아보고 말을 하던가. 이래서 고졸들이 무시를 당하는 거 아니야. 어머니, 아들 참 무식하네요. 안 그래요, 어머니? 너 지금 누구 약 올리냐? 너는 너는 고졸 아니냐? 네가 지금 돈 좀 생겼다고 기고만장해진 모양인데. 그러는 너도 똑같은 고졸이야. 내 아들은 서울대 박사 만나는 남자고. 근데 니까짓 게 어디서 내 아들을 무시하고 있어? 아, 어머니, 죄송한데 그것도 아니라서 어쩌죠? 이제 저 고졸 아니거든요. 어, 그러고 보니 이건 어머니께 감사드려야겠네요. 제가 어머니 덕분에 학위를 땄으니까요. 사실 저는 학벌 같은 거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결혼하고 어머니가 오죽 학벌 가지고 구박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소리 듣기 싫어서 저도 뒤늦게 공부를 시작했죠. 그래서 저 얼마 전에 방통대 학위 땄어요. 저 이제 대졸이에요, 어머니. 그러니까 고졸인 남편이랑 고등학교도 못 나온 어머니는 닥치고 계세요. 그, 그래봤자 얘랑 너랑은 천지 차이야. 대학 졸업장이라고 다 똑같니? 얘는 서울대인데, 그리고 박사인데. 그래, 나는 서울대 박사야. 당신이 갖고 있는 오십억? 그거 나는 몇 년 안에 벌 수 있다고. 너는 좀 닥쳐. 더러운 상간녀 주제. 니깎게 지금 어딜 껴들어? 뭐? 서울대? 박사? 너 진짜 박사 맞아? 서울대 나온 거 맞아? 나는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서 말이야. 네가 진짜 서울대 박사 출신이면 우리나라 최고 대학도 별 볼 일 없구나 싶네. 배울 만큼 배웠으면 그런 짓은 못할 텐데. 그리고 네가 뭐 오십억을 금방 벌어? 뭐로 벌 건데? 오십억도 금방 벌 수 있는 사람이 왜 없는 놈한테 삥을 뜯어?
이놈이 이 집 담보대출까지 받아서 너한테 해준 일억. 여, 여, 여보, 당신 내가 지수한테 일억 해준 것도 이미 알고 있었어? 그래서 나랑 이혼하려고 그러는 거야? 여보, 미안해. 내가 잠깐 정신이 나갔나 봐. 나 이제 정신 차릴게. 그러니까 이혼하지 말고 나랑 같이 살자. 영준 씨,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언제는 나밖에 없다면서! 그러는 너는 내 돈 불려주겠다고 해놓고 내 돈 일억 언제 돌려줄 건데? 제대로 투자하고 있는 건 맞긴 한 거야? 사실 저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놈이 나 몰래 외도를 하고 있는 줄은 몰랐었지만 그 사실을 알게 된 후로는 더 이상 속고 싶지 않아서 저도 정신 바짝 차리고 있었거든요. 이혼을 할 때 하더라도 증거 하나라도 더 열심히 모으려고 말이에요. 그래서 나 몰래 남편놈이 그 여자랑 뭘 하고 다녔는지, 둘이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외도 증거들을 잡느라 저도 그동안 품과 시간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남편놈이 상간녀에게 일억을 해준 것도 알게 되었고, 덕분에 저는 남편과 시모의 뒤통수를 칠만한 것까지 알아내게 되었죠. 내가 아는 게 그뿐일 것 같아? 당신이 인연한테 일억이나 갖다 바친 걸 알고 난 후로는 더 많은 걸 알게 됐지 뭐야. 대체 뭘 하길래 남의 남편한테 일억씩이나 뜯어갔을지 너무 궁금해서 못 살겠더라고. 그래서 이혼할 때 하더라도 이유나 알자 싶어서 뒤를 파봤더니 진짜 놀라운 사실이 있더라. 당신 여자 하나 참 잘 골랐어. 어쩜 골라도 이런 여자를 고르는지. 아, 원래 당신 어머니가 소개해준 여자라 그랬었나? 어머니, 이런 여자는 어디서 주워오셨어요? 주워오긴 뭘 주워와. 너같이 못 배워먹은 며느리 갖다 버리고 싶어서 내가 고르고 골라 데려온 거지. 그러게 내가 진작에 이런 며느리를 들었어야 하는데 어쩌다 너 같은 걸 내 아들이랑 결혼시키는 바람에 결국 이 사단이 난 거 아니냐. 엄마, 지금 그런 소리 할 때야? 지금 나는 엄마 때문에 빈털터리로 이혼당하게 생겼는데 그깟 학벌이 뭐가 중요해. 은희한테는 오십억이 있다는데. 아, 쟤가 서울대 박사면 뭐해. 내 돈 일억 가져가서 강간무소식인데. 너 진짜 내 돈 제대로 들고 있는 건 맞아? 제가 한마디 던졌더니 아주 제가 끼어들 새도 없이 서로 물고 뜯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학벌 콤플렉스가 심한 시모는 제 통장에 돈이 있건 말건 서울대 나온 새며느리 보겠다고 상간녀 편을 들고, 돈이 최고라는 남편은 학벌이 무슨 소용이냐며 이제 와서 제 눈치를 보며 상간녀에게 가져간 돈을 어쨌냐고 따져묻는 거죠. 듣자 하니 그 일억을 전부 무슨 투자금이니 뭐니 하는 명목으로 받아간 것 같은데, 남의 남편 뺏은 여자가 설마 그 돈을 정말 제대로 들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 여자의 실체를 알고 있었지만 남편과 시모는 전혀 모르고 있는 눈치더라고요. 내가 이혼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선심 쓸게. 당신 이 여자한테 더 당하기 전에 정신 차리라고. 당신 지금도 일억 뜯겼다며. 여기서 더 뜯기지 말고 폐가망신만은 면하라는 말이야. 당신이 누구처럼 몇십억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닐 텐데. 나중에 소송에서 지고 내 변호사 비용까지 대려면 남은 돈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렇게 남편에게 놀리듯 위로 아닌 위로를 해준 저는 정말 마지막 배려로 남편과 시모에게 그 상간녀의 실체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정말 그 인간들을 위해서 한 일은 아니기는 했었죠. 그냥 이제 남편놈과 완전히 헤어지는 마당에 그놈이 놓친 제가 황금 동아줄이고 붙잡고 있던 게 썩은 동아줄이었던 걸 똑똑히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저를 놓친 걸 평생 두고두고 후회하라고 말이죠. 저는 방에 있던 제 노트북을 들고 와 그 안에 들어있던 영상 하나를 그 사람들 앞에서 틀었습니다. 그러자 뭔지를 알아본 그 상간녀의 표정이 제일 먼저 굳어버리더라고요. 이게 대체 뭐길래 그래? 웬 시사 프로? 대화하던 와중에 갑자기 이런 걸 왜 보여주는 거야? 나한테 뭐 알려주겠다고 한 게 이거야? 내가 고졸이라 무식하니까 이런 거라도 보고 똑똑해지라고? 아이고, 참 성질 급하네. 가만히 보고 있으면 금방 알게 될 텐데. 여기 곧 나오는 여자가 사기꾼이라 그러거든. 여러 사람 등쳐먹고 지금 도망다니는 중이래. 피해자들이 정말 열심히 찾더라. 그런데 이 여자 잘 봐봐. 당신 이 여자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이, 이거 지순 너 아니냐? 아, 아니에요, 어머니. 저 여자는 사기꾼이라는데 설마 저일 리가 있겠어요? 그냥 저랑 좀 닮은 사람이겠죠. <laughs> 어디서 비슷해 보이는 걸 잘 찾아왔네요. 그래서 보여주겠다는 게 겨우 이거였어요? 어? 난 또 뭐라고. 나 절대로 아니니까 괜히 넘겨짚지 말아요.
제가 그 사람들에게 보여준 건 남편의 상간녀라는 그 여자의 실체였습니다. 이건 저도 남편과 상간녀 뒤를 쫓다가 알게 된 건데 알고 보니 상간녀가 남자들 여럿 속이고 혼인빙자로 등쳐먹고 나르는 전문 꽃뱀 사기꾼이었더라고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남자들을 등을 쳐먹었는지 자기가 서울대 교수라느니 몇백억 자산가라느니 심지어 고위 공무원의 숨겨진 딸이라느니 하며 별별 수법으로 사람들을 속여내어 몇십억을 갈취해왔더라고요. 심지어 사기 전과로 징역을 살았던 기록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도 사기죄로 쫓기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저도 여기까지는 모르고 있었는데 제가 할머니 간병을 하러 집을 비운 사이 이런 대단한 소식을 알게 되었지 뭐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상간녀와 남편을 어떻게 괴롭혀줄까 고민하며 이혼 결정을 미루던 제가 쉽게 이혼을 결심할 수 있었던 거고요. 어차피 사기꾼에게 등쳐먹혔으니 제가 더 괴롭혀줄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렇게 제가 모두의 앞에서 상간녀의 실체를 까발키고 그 여자의 전과가 드러나자 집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지수, 너 이거 정말 너 맞아? 아니, 나 아니라니까. 좀 닮긴 했는데 나 진짜 아니야. 당신 와이프가 나 엿먹이려고 모함하는 거지. 내가 무슨 사기꾼이야. 영준 씨, 나 못 믿어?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렇게 얼굴이 똑같고 수법이 똑같은데. 너 나한테도 돈 빌려준다고 하고 곧 목돈 만들어주겠다고 하고서 돈 받아갔었잖아. 다른 남자들한테도 똑같이 사기쳐놓고 저게 네가 아니라고? 그럼 뭐 네 쌍둥이 언니라도 되냐? 너 여기서 더 헛수작 부렸다가는 진짜 내 손에 죽는 수가 있어. 얼른 사실대로 말 안 해? 어, 어, 알았어. 그래, 나 맞아. 근데 다 과거의 일이야. 나도 영준 씨를 만나고 바뀌었다고. 아, 영준 씨, 이러지 마 정말. 그래도 우리 정말 사랑했잖아. 사랑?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기는 했냐? 너 솔직히 말해봐. 그럼 너 뭐하는 애야? 남자들 등쳐먹는 꽃뱀? 그럼 서울대도 아니고 박사도 아니라는 거야? 똑바로 말해! 그래, 아니야. 나도 영준 씨랑 똑같은 고졸이야. 그럴 리가. 얘가 박사가 아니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내가 얘랑 같이 서울대 안에까지 들어갔다 나왔는데 나 그 안에서 밥도 먹고 학교 구경도 했었어.
으이그, 어머니가 대학 문턱도 못 밟아보셔서 모르셨나 본데 원래 대학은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 학교 안 다녀도 안에서 밥 먹고 구경도 다 할 수 있다고요. 근데 겨우 그거 보고 이런 여자를 믿으셨던 거예요? 어머니는 그 정도로 학벌이 좋으셨어요? 말도 안 되는 사기꾼 여자 말을 덥석 믿고 아들한테 이런 여자를 소개해줄 만큼? 그럴 리가, 아유, 그럴 리가 없어. 제가 고졸이라니. 그 여자가 진짜 서울대 박사 출신인 줄 알고 있었던 시모는 그 여자가 결국 고졸 사기꾼이었다는 말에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차마 믿지 못하고 아니라는 소리만 하더라고요. 아마 부정하고 싶었겠죠. 하긴 오로지 그것만 보고 자기 손으로 직접 아들의 불륜까지 종용하며 둘을 맺어줬었는데 자식의 인생을 걸고 있던 도박이 시작부터 꽝이었다는 걸 뒤늦게서야 알고 얼마나 충격이었겠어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면 꽃뱀보다야 본처가 나을 것이고 이제는 그렇게 구박하던 고졸 며느리가 대졸이 되었다는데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겠나요? 그럴 리가 없다. 내가 다 믿을 만한 사람한테서 소개받은 건데 제가 다른 사람들을 속였을지 몰라도 우리는 아닐 거야. 예, 믿고 싶지 않으시겠죠. 그럼 계속 그렇게 믿고 사시던가요. 저야 그래도 한때 가족으로 살았던 정을 생각해서 두 분이 안타까운 마음에 사실을 밝혔던 것뿐인데 못 믿으시면 저도 어쩔 수 없죠. 너, 넌 네가 이러려고 지금 이 얘기를 꺼낸 거니? 우리 집안을 풍비박산 내려고? 입이 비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하셔야죠. 제가 지금 어머니 구해드리는 거예요. 더 속지만 말고 이제라도 살 길 찾으시라고. 그런데 아드님은 벌써 일억이나 뜯기셨다는데 그 돈은 못 돌려받을 것 같은데 아까워서 어떻게 해요? 그 빚 못 갚으면 이 집도 결국 날아가겠죠? 그럼 결국 어머니가 아드님 데리고 사셔야겠네요. 그럼 그때는 진짜 대졸 며느리는커녕 재혼시키지도 못하실 텐데. 우리 어머니 속상하셔서 어떻게 하나. 당신도 앞으로 처신 잘해. 괜히 엄마 치마폭에 쌓여서 또 이런 일 당하지 말고. 여보, 제발. 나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면 나 끝까지 도와줘야지. 전현이 사기꾼이라는 거 다 밝혀졌는데 정말 나랑 이혼할 생각이야? 니들 모자가 등신같이 사기꾼한테 넘어간 거랑 우리 이혼은 별개야. 내가 너 사기당한 것 때문에 이혼하니? 우리는 네 불륜 때문에 이혼하는 거야. 착각하지 마.
그래도 내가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당신 말 잘 들을게, 응? 너 이 사기꾼년아. 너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 네가 지금 작정하고 우리 엄마랑 나를 속인 거야? 영준 씨야말로 생각 잘해. 내가 사기 전과가 있었다는데 지금은 아니라고 말하잖아. 내가 끝까지 사기칠 생각이었으면 임신을 했겠어? 했어도 말 안 했지. 나도 이제는 안정적인 가정 꾸리고 잘 살고 싶어. 그러니까 나 너무 나무라지 마, 영준 씨. 우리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야지. 사기꾼년이 말은 참 잘하네. 하긴 그러니까 그렇게 사기를 치고 다니나? 너 대체 어디까지 나를 속인 거야? 뱃속의 아이? 그 아이는 진짜야? 그러고 보니까 너 그동안 매번 병원 혼자 다녔었지? 임신했다는 소리 들은 지도 몇 달인데 배도 별로 안 부른 것 같고. 너 진짜 임신한 거 맞아? 그래도 저는 그 여자가 임신했다는 건 진짜일 줄 알았어요. 뱃속의 아이 지키겠다고 남편한테 애처롭게 매달리는데 애 없는 저도 그 여자 모성이 참 대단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그 말마저 믿지 못하고 그 여자한테 따져 묻자 그 여자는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남편의 추궁 끝에 상간녀가 임신이 아니었다는 것이 밝혀지고 말았죠. 끝까지 아이 빌미로 용서해달라 그러더니 그 말까지 거짓말이었네요. 저도 진짜인 줄 알고 속을 뻔한 걸 보면 그 여자도 참 대단하다 싶은데 역시 사기꾼들 말은 아무것도 믿으면 안 되는 모양입니다. 결국 상간녀는 임신조차 아니었고 그런 꽃뱀에게 제 발로 물려 돈까지 뜯기고 모든 것을 잃게 된 시모와 남편은 망연자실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자기 손으로 그 꽃뱀을 들였으니 누구 탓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도 다들 억울한 마음은 있는 건지 잠시 뒤 누가 뭐라 할 것 없이 서로 달려들어 한바탕 난리를 피더라고요. 서로 니 탓이다 제 탓이다 하며 머리채를 잡고 이리저리 뒤엉키며 완전히 개판이 되어버렸죠. 내가 너 가만히 안 둔다. 미친년이 감히 나를 속여? 오늘 여기서 너 죽고 나 죽어보자. 씨. 그러게 누가 마누라 두고 바람 피래? 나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지랄이야. 너도 다른 놈들이랑 똑같아. 이년이 지금 내 아들한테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사기꾼 년 주제 어디 코졸이 서울대 박사 행세를 내. 나야말로 오늘 니년 죽이고 감옥 들어가련다. 내가 너 가만히 안 둔다 진짜.
그렇게 셋이서 서로 너를 죽이니 마니 하며들 엉켜 싸우는데 그 꼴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 정말 권선징악이라는 게 있는 건지 결국 악인들은 죗값을 치르는구나 싶었죠. 그 사이에 피해자였던 제가 더 있을 필요가 없겠다 싶어 저는 그 자리를 빠져나가려고 했습니다. 이미 사이다는 마실 만큼 마셨으니 저도 더 그 사람들이랑 말을 섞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뒤엉켜 있는 그 인간들을 뒤로하고 급한 제 짐이나 챙겨서 나가려는데 제가 나가려는 것을 본 시모와 남편이 갑자기 제 앞에 무릎을 꿇으며 저를 붙잡는 겁니다. 여보, 당신 어디 가? 어디 가긴 어딜 가. 원래도 금방 갈 거라고 했잖아. 오히려 너무 오래 있었지. 나는 내 할 말 다 했고 보여줄 것 다 보여줬는데 내가 여기 더 있어야 할 이유 있어? 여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 제발 나 버리지 마. 응? 아휴, 그래, 애미야. 내가 다 잘못했다. 내가 잠깐 정신이 나가서 이런 사단을 벌였어. 모두 내 탓이다. 그러니까 원망하려거든 나를 탓하고 영준이한테는 그러지 마라. 애초에 내가 소개시켜주고 내가 주선한 건데 영준이 쟤는 아무 잘못 없잖니. 응? 내가 너한테 용서를 비마. 응? 나도 무릎을 꿇으마. 응? 제발 이 엄마는 물러다오. 응? 아, 여보세요. 지금 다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당신들이 무릎을 꿇던 대가리를 쳐박고 용서를 구하던 나는 이제 관심 없어요. 당신들이 이제 와서 그런다고 그 말을 진심으로 느낄 것 같아? 수년 동안 당신들이 나한테 한 말이 있고 한 짓이 있는데 겨우 이런 걸로 내가 이혼을 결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니, 글쎄 치매가 왔어요? 내가 버리는 게 아니라 당신들이 나 먼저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만 사라져 주겠다는데 뭐가 불만이야? 하, 뭐 아무튼 나는 갈 거니까 저리 비켜요. 내 인생에서 꺼져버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엄한 고집을 부려서 제 발목을 잡고 놔주지 않더라고요. 발목을 잡으면 내가 다시 눌러 앉을 줄 아는 건지 이제는 하다하다 억지를 쓰는 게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저도 더 말하지 않고 발로 그 두 사람을 걷어차주고 나왔습니다. 그러자 제 발길질에 두 사람은 속절없이 뒤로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그대로 모른 척 몇 대 더 걷어차주고 싶었는데 그러다가 정말 더 엮여버릴까 싶어서 더러운 똥 털어내는 심정으로 서둘러 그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나 제 사정을 알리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당연한 일이었지만 죄 하나 없는 저는 아무런 걱정 없이 이혼을 할 수 있었고 저는 남편에게서 있는 돈 없는 돈을 탈탈 털어 위자료까지 챙겨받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남편은 결국 갈 곳을 잃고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심지어 회사까지 잘렸다고 들었어요. 저는 할머니 간병 문제와 이직을 이유로 그 전에 퇴사를 했지만 남편과 제가 같은 회사를 다녔던 탓에 남아있던 남편은 회사의 불륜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권고사직을 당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기꾼 상간녀 역시 결국 사기죄로 붙잡혀서 실형을 살게 되었습니다. 너무 당연한 결과였기에 속이 시원하고 개운한 일도 없지만 그래도 제 나름 복수를 했고 더 이상 억울한 일이 없어서 다행이다 싶었네요.